공격적인 장성효 선수죠. 스트라이트 들어갔어요. 자, 먼저 입장하는 선수입니다. 다이다이 시즌1 우승자 출신이자 또 다양한 격투기 컨텐츠에서 활약 중인 골리앗으로 유명한 선수이죠. 장성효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경기는 베트남에서 열린 경기고 AFC 그 29번째 대회는 한국 선수들과 외국 선수들이 붙는 국제전 컨셉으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성효 선수가 괜히 태극기를 들고 온 게 아닙니다. 한국을 대표해서 오늘 유일한 헤비급 경기에 출전하는 장성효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격투기 팬분들께서는 장성효 선수를 또 유우성 관장이 제자로 또 굉장히 잘 알고 계신데 물론 뭐 이런저런 논란이 있긴 합니다만 오늘 경기는 또 장성효 선수가 주인공인 만큼 그런 부분들 스포츠 외적인 부분들은 좀 잠시 잊어주시고 오늘은 경기에만 또 집중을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경기이긴 하나 일단 2승 0패로 승률 100%를 유지 중이고 또 헤비급답게 묵직한 파워를 갖고 있으며 난타전에서 빼지 않는 투지를 자랑하죠. 하지만 과거 경기에선 또 빨리 지치는 카디오에서 좀 약점을 드러냈는데 오늘은 또 그 부분을 과연 얼만큼 보완했을지가 또 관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케이지에 입장하는 장성효. 상대방인 압둘라이프 선수는 키가 188cm거든요. 진짜 두 선수가 들어와 있으니까 케이지가 굉장히 작아 보입니다.
All right, ladies and gentlemen, here we go with the official introductions for the first bout of AFC 29. This next one, once again, scheduled for 2 5-minute rounds or less in the men's heavyweight division.
자, 5분씩 2라운드로 진행되는 오늘 첫 번째 경기입니다.
Introducing first on my left, fighting out of the blue corner, standing at 180 centimeters tall. At yesterday's weigh-in, he stepped on the scales at 95.14 kilograms. Tonight, he comes into the cage to make his professional mixed martial arts debut from Uzbekistan.
자, 헤비급 한 개 체중이 120kg인데 95kg입니다. 이 선수.
Ladies and gentlemen, Dame Gospoda Predstavlya Abdullaev Abdulaziz.
예, 오늘 데뷔전을 치르는 블루 코너 압둘라이프 압둘라지즈 선수입니다.
And his opponent across the cage, fighting out of the red corner, standing at 181 centimeters tall. At yesterday's weigh-in, he stepped on the scales at 113.14 kilograms. As a professional mixed martial artist, he remains undefeated in his campaign in the cage with 2 victories. Training out of Team Ujim, South Korea. From South Korea, please welcome Chang Sung Hyo.
35살의 헤비급 파이터 장성효 선수입니다.
And now, with instructions of our referee in charge.
자, 이렇게 두 선수가 맞붙게 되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장성효 선수는 113kg이네요. 방금 나온 자료 보니까. 그리고 압둘라이프 선수는 95kg입니다. 자, 그런 체급 차이를 무시할 수 없겠지만 또 한 가지 반전인 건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압둘라이프 선수가 키가 7cm가 더 크다는 점.
자, 그리고 삼보 베이스인 압둘라이프 선수는 오늘이 프로 데뷔전이고요. 장성효 선수는 물론 뭐 아직 이전밖에 치르진 않았지만 승률 100%입니다. 그렇게 라운드 시작합니다.
Round one.
오, 초반부터 굉장히 공격적인 장성효 선수죠. 스트라이트 들어갔어요. 자, 압둘라이프 선수 가드 리커버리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쪽으로 돌면 네, 장성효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등 잡힐 수 있고요. 자, 지금 일단 오른손을 컨트롤 해주고 있는 장성효 선수, 압둘라이프 선수가 땅을 짚지 못하도록 컨트롤 해주면서 왼손으로 pounding 날립니다. 자, 압둘라이프 선수 돌아야 돼요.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심판 경기 말립니다. 제자리 있으면 안 되죠. 아무리 가드를 하고 있어도 헤비급이 때리는 pounding은 또 다르거든요. 아, 지금 압둘라이프 선수 너무 가만히 있는 거 아닌가요? 폭발력을 이용해서 좀 몸을 돌려야 될 텐데, 아, 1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장성효, 이렇게 3승 0패로 승률 100% 이어갑니다. 물론 뭐 체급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경력에서도 뭐 데뷔전인 선수랑 2승 0패인 선수랑 뭐 크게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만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죠. 아, 근데 한 가지 좀 의아한 게 압둘라이프 선수는 삼보 베이스이고 또 SMG 수원 멀티짐 소속으로 관객이 표정 관리가 안 됩니다 지금. 예, 그래서 MMA 훈련을 좀 상당히 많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지금 고개를 들지 못하네요 압둘라이프 선수. 지금 리플레이에는 피니시 장면만 나와서 안 보이고 있지만 장성효 선수의 스트레이트가 터질 때 자세히 돌려보시면 압둘라이프 선수가 킥을 차는 타이밍에 안면 가드가 빌 때 제대로 꽂혔거든요. 그 이후엔 뭐 장성효 선수가 경기를 뭐 그대로 가져가 버렸다고 봐도 무방하죠.
Ladies and gentlemen, for the official presentation ceremony for the winner of this contest, may I please invite into the cage the Vice President of Angels Fighting Championship, Baek Song Jin, and also our representatives from Rapid, Che Kyung Pyo.
자, 일단 공식 판정 듣고 승자 인터뷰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과연 장성효 선수가 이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바로 승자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Into the cage, please.
말씀드린 대로 뭐 장성효 선수의 cardio가 걱정이 된다. 과거에는 좀 후반 라운드에 지친 모습을 보여줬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경기에선 체력적인 부분이 전혀 걱정이 안 될 만큼 초살 KO가 나와버렸죠. 사실 뭐 말이 쉬운 거긴 하지만 예, 경기를 일찍 끝내버리면 뭐 체력을 관리 안 해도 되긴 합니다. 실제로 폭발력이란 좀 근육량에 의존하는 선수들은 경기를 길게 보지 않고 그냥 1라운드에 끝내버리려고 하는 경우가 많죠. 자, 일단 관계자분들이 케이지 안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바로 공식 판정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action has now come to an end after 55 seconds.
Round number one.
자, 55초네요.
Your winner by way of TKO victory from South Korea, Jang Sung Hyo.
장성효 선수가 무패 행진을 이어갑니다. 아, 양 선수 다 숨이 안 차네요. 그 정도로 빨리 끝나버린 경기입니다. 자, 일단 장성효 선수 프로 데뷔전은 판정승이었지만 두 번째 전 그리고 오늘 치른 세 번째 경기는 모두 1라운드 피니시거든요.
All right, now that we have our winner, Jang Sung Hyo, I'd like to invite into the cage our official commentator from Korea, Chad, for a post-fight interview.
앞으로의 경기력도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는 장성효 선수인데 이제 승자 인터뷰 들어보면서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는지, 이번 경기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 to you, Chad.
Yeah, 빗자루 쓸어 담아 쓰레기들 싸고 떨어지는 낙엽 사이 뒷골목에 개바로 어차피 운명은 엇갈리는 십자수. Rest in peace, BD. I don't stop till I do. 내 뚝심은 천하무적. 돈에 무릎 꿇지 않네. 정의를 위해 never 밟아 솔로몬 킹 받는 걸음. Let's go.
자, 승자 장성효 선수와 함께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이제 3승 0패, 승률이 100%입니다. 지금 기분 어떠신가요?
많이 좀 3승 0패지만 좀 많이 창피하긴 하지만요. 진짜 훈련대로 한 이 지금 바로 상황이 나와서 바로 끝낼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웠고요. 물론 저희 관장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저희가 진행을 했고 저희 선수 훈련 도와주는 형민이 형님이나 영환이나 대훈이나 다 고맙고요. 같이 이제 훈련선 다른 이제 선수팀 가서 이기루 관장님이랑 같은 이제 다른 선수부 선수들도 너무 고맙고 그 덕분에 이긴 것 같고요. 지금 체육관 <laughs> 회원들도 많이 응원해줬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장성효 선수 같은 경우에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이미 아시겠지만 다양한 격투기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활발하게 활약을 하고 있고 또 굉장히 유명한 선수인데요. 그래서 많은 팬분들께서 더 자주 경기를 해주시길 원합니다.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도 자주 경기를 하고 싶어요. 저도 솔직히 지금 나이가 나이인지라 좀 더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챔피언 벨트까지 메고 싶기 때문에 진짜 많은 경기를 바로바로 하고 싶고 지금 최무배 관장님도 보고 계실 수도 있으신데 제가 한번 도전해 보시면 꼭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최무배 선수와의 경기 꼭 성사되길 바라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your winner, 장성효. Huge applause. Thank you.